동하 한 주간의 구정 소식을 전해드리는 동래구 구정뉴스 주간동래입니다. 늦게 찾아온 장마에 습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가 오면 우산과 옷차림 등 신경 쓸 것들이 많아지죠. 여러분들은 장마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올해 장마는 별탈 없이 무사히 지나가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난주 우리 동래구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 함께 알아보시죠. 온천장로와 중앙대로를 잇는 도로, 지붕 없는 온천거리 박물관이 개통됐습니다. 거리에는 가장 눈에 띄는 구조물이 있는데요. 과거 온천장역의 황금기를 이끌어준 전차가 실물 크기로 제작돼 자리 잡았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부산진에서 온천장역까지 이어지는 노선은 동네 온천을 찾는 관광객 증가에 큰 도움을 줬는데요. 그 시기의 상징성을 담은 전차를 설치해 온천장을 홍보하고 지역의 특색을 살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온라인 미래 진로직업 박람회의 일환으로 지난 육 일 미래 진로직업 퀴즈쇼가 열렸습니다. 동래교육지원청이 주최하고 동래구와 금정구, 연제구, 진로교육지원센터가 주관하는 이번 박람회는 관내 중학생 육천여 명이 참가했는데요. 퀴즈쇼 외에 밴드 공연과 진로 토크 콘서트 등 다양한 콘텐츠가 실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박람회가 학생들이 진로를 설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난 칠 일 구청 중회의실에서 살기 좋은 동네 건축문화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동래구와 부산시 건축사회는 관내 우수 건축물을 발굴하고 우수 설계자에게는 동래구 공공건축물 설계위원 및 건축위원회 위원으로서의 참여 기회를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동네의 아름다운 건축문화가 자리 잡기를 기대해봅니다. 이번 주에도 어려운 이웃을 위해 노력하는 자원봉사자들의 따뜻한 소식이 있습니다. 지난 육 일 동래구 새마을부녀회는 독거 어르신과 조손가정, 취약계층을 위해 직접 열무김치를 담가 전달했습니다. 다음 날인 칠 일 사직이동 적십자봉사회도 불고기와 계절김치 등 반찬을 만들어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이웃에게 나눠드렸습니다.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자원봉사자들의 노력이 있기에 동래구는 오늘도 참 따뜻한 것 같습니다.